안녕하십니까. 블루레이 소개하고 있는 소마 오십입니다. 어, 오늘도 새로운 블루레이를 가지고 왔는데요. 문제작이죠. 인랑입니다. 인랑 실사판이고요. 이 작품이 제작된 게 이천십팔 년도입니다. 당시에 이제 엄청난 기대작이죠. 여기 뭐 이름 써있는 것처럼 강동원, 한효주, 정우성, 김무열의 아주 초호화 캐스팅이고, 거기에 이제 감독도 이, 김지운 감독이었기 때문에 뭐 기대를 모으지 않을 수 없었는데, 개인적으로 사실 좀 의아스러웠어요. 이 원작이 되는 오시이 마모루의 인랑이 굉장히 비관적인 내용의 디스토피아 영화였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정서상으로는 한국의 대중영화로 좀 하-, 쓰기에는 어려운 영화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됐, 들었는데, 결과적으로 뭐 비주얼적으로 굉장히 높은 만장일치 평가를, 어, 비주얼적으로는 어느 정도 받았습니다만, 뭐 당시 이제 또 일본의 실사 애니메이션 원작 실사 영화들의 또 뭐 이렇게 수-, 높은 수준이 나오지 않은 영화들이 많았기 때문에, 반, 한편 또 그 서사의 문제, 또 그다음에 이제 멜로나 설정, 그다음에 뭐 정치적 배경에 대한 설정 등이 예, 이 영화에 대한 반감을 많이 일으킨 것 같습니다. 뭐 개인적 취향은 차지하고라서라서라도 뭐 그래 결과가 났고, 그래서 결국은 이제 블루레이도 이 한참 뒤에 이제 지금 만들어져서 출시가 된 상태고요. 어, 그리고, 어, 디스크 하나짜리에 예, 좀 단촐한 버전으로 나왔습니다. 어쨌든 나왔군요. 드디어. 자, 인랑의 블루레이 아웃케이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아웃케이스는 풀 슬리브입니다. 풀 슬리브로 되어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안에 booklet하고 내용물, 블루레이 디스크가 들어있는 케이스가 들어있습니다. 자, 인랑의 요 앞부분에 있는 이 이미지, 이미지에 여기 이제 뭐라고 설명하기 어려운데, 이미지에 있는 헬멧 부분 여기 아래쪽에 윤곽선, 이 좀 일부 윤곽선에 튀어나와 있는, 그 다음에 인랑이라고 하는 글자가 양각으로 나와져 있는 그런, 어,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디자인이 되어서 되어 있는 상태고요. 어, 여기 이제 밑에는 이 지금 종이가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여기 밑에 이제 종이가 커버가 들어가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여기 이 옆에 워너브라더스의 로고죠. 워너브라더스 하-, 한국 영화 제작 사업을 접었는데, 어, 어쨌든 이제 워너브라더스가 이제 한국에서 영화를 만들 당시에 작품이죠. 인랑 이렇게 나와 있고요. 십오 세 관람가 이 등급은 스티커입니다. 부분이고, 이것도 인랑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워너 로고랑 양각 처리가 되어 있는 거네요.
자, 뒷면에는 다 영문으로 크레딧이 나와 있는 게 좀 특이합니다. 예. 오시이 마모루의 원작이라는 얘기부터 해가지고 뭐 김지운 필름 이렇게 돼서 다 모두 영문으로 되어 있어요. special feature에 이제 간단한 내용이 나와 있고 이미지가 이렇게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인랑이라고 이제 위에 제목이 써 있고요. 요, 요 부분도 양각이네요. 자, 그 다음에 밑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스펙이 이제 이 뒷면에 아래쪽에 후면에 이제 나와 있는 형태로 구성되어 있고요. 자, 여기 이제 그 다음에 디스크가 들어있는 거죠. 자, 이 제품 역시 어, 랜덤으로 사인판이 들어있다고 알려져 있는데 어떻게 됐는지 한번 좀 기대를 품어보겠습니다. 열어보죠. 자, 안에 이제 케이스를 빼면 아웃 케이스에서 booklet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블루레이가 이렇게 안에 수납된 케이스가 들어있습니다. 자, booklet부터 살펴보면요. 여기 안에 소리가 이렇게 그 케이스 받으면 나고 있는데, 이따가 여기 이제 열어보면 확인이 되겠죠. 여기 이 내용물에, 예, 이것 때문에 이제 소리가 나는 것 같습니다. 이거. 네, 지금 이제 소리가 안 나니까요. 요 뭐라고 부르나요? 일종의 카드인데 이게 이제 소리가 나게 되는 원인이고요. 자, 그 다음에 booklet부터 살펴보죠. 자, booklet은 인랑이라고 되어 있는, 예, 이 포토북입니다. Photobook, booklet이 아니라 포토북이 정확하겠네요. 말 그대로 영화의 이제 스틸 사진들이 이제 들어 있습니다. 뭐 비주얼적으로는 뭐 사실 평가가 굉장히 높았어요. 한예리와 강동원도, 강동원이 보이고요. 어, 여기에 이제 등장하는 실제로 애니메이션 원작에서는 뭐 그렇게 대사량이 많은, 많지 않은 게 애니메이션이 원래 그렇기 때문에 서사보다는 좀 분위기 어두운 내용들, 그 다음에 감정선보다는 좀 그런 내용들이 많았는데, 이 영화는 그에 비하면 좀, 음, 원작에 비해, 원작 애니메이션에 비해서는 좀 감정선이 살아있는 뭐 그런 설정인데, 배경이 한국이다 보니까, 어, 좀 현재 미래 세계가 그 원작에 주는 그런 세계보다는 조금 뭐 아, 와닿지 않는 면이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뭐 재밌게 봤거든요. 그래서 왜 사람들이 왜 이렇게 싫어하나 뭐 그런 종류의 영화였습니다. 사실 뭐 이렇게 그렇게 극단적으로 싫어하는 영화는 별로 없거든요. 예. 네, 인랑 이렇게 이제 포토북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카드가 들어 있습니다. 자, 외부 케이스는 이렇게 하나의 이제 이미지로 영, 있고요. 앞에 포스터 이미지, 강동원과 한효주의 모습이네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시놉시스와 뭐 또 역시 영문으로 되어 있는 크레딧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안에 엽서가 있어요. 그리고 디스크가 한 장 들어있죠. 인랑. 내부는 이제 영화 초반부에 나온 소녀의 뒷모습이 담겨져 있는 그런 이미지네요. 네, 이렇게 디스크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역시 남녀 주인공, 멜로적인 느낌인가요? 멜로적 느낌을 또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은, 많은 것 같고요. 자, 엽서가 들어있습니다. 어? 엽서가 당첨이 됐네요. 저는 여기 당첨이 되면은 이게 한효주 씨의 사인인 것 같죠? 네, 뭐 사인 전문가는 아닙니다만 여기 사인된 것은 분명히 한효주 씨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한 장이 있는데, 자, 그러면 저는 한효주 씨의 사인을 가지고 있는 그런 유저가 된 거예요. 네, 여배우 사인을 받는 건 참 되게 드문 일인 것 같아요. 자, 여기 이제 그 캐릭터별로 캐릭터 엽서 카드예요. 여기 이제 정우성 캐릭터 장진태, 김무열 캐릭터가 한상우, 어, 그 다음에 이제 영화 이제 영화 포스터 이미지고요. 그 다음에 강동원 캐릭터가 임중경, 그 다음에 이제 한효주 캐릭터가 이윤이네요. 이렇게 해서 아마 한효주 씨의 사인인 것 같다. 부러우십니까? 네, 인랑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인랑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이런 케이스, 피브이씨 케이스, 그 다음에 포토북, 그 다음에 풀 슬립 양각 처리가 되어 있는 풀 슬립 버전의 외부 케이스, 이렇게 구성된 게 인랑입니다. 자, 살펴봤습니다. 다시 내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기다려서 출시가 된 김지운 감독의 인랑 블루레이 보고 계십니다. 국내판입니다, 물론. 자, 메뉴 구성은 뭐 일반적인 블루레이 구성과 같습니다. 영화 보기, 부가 영상, 장면 선택, 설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설정부터 보시면 한국어 오 점 일 디티에스 에이치디, 그 다음에 감독, 음악감독, 배우의 음성 해설이라고 나와 있군요. 어, 자막은 한국어와 영어가 지원이 됩니다. 장면 선택은 밑에 있는 썸네일이 여섯 장이 배치되어 있고요. 총 열여섯 장의 예, 장면 선택이 가능합니다. 열여섯 개의 장면 선택이 가능합니다. 부가 영상이 앞쪽으로 좀 더 배치된 것이 특이한데요. 어, 새로운 이끌림, 대본 리딩, 육 인 육색의 매력, 인랑, 그 묵시록적 세계관, 익숙하고도 낯선 옷을 입다, 치열한 몸부림, 삭제 장면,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영화 본편부터 보도록 하죠.
Delay 없이 바로 뜨고 있고요. 두 시간 십칠 분 오십오 초의 상영 시간입니다. 지금은 뭐 어두운 화면이기 때문에 화면 정보량이 많이 표시되지 않고요. 네, 영화의 배경 설명이 서서히 나오면서 영화, 영상 정보량이 뭐 삼십삼, 삼십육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일반적인 블루레이 수준의 영상 정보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름이 나오고 있고요. 네, 영화의 이제 앞부분은 그 세계관이 이제 한국과 일본이라는 배경이 다릅니다만 오시이 마모루의 그 앞장면들을 연상시키죠. 전체적으로 실사화로서는 뭐, 어, 실사 자체로서는 뭐 어느 정도 완성도를 갖추고 있다. 일본에서 나온, 어, 애니메이션들의 실사판들보다는 오, 나은 퀄리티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세부적 디테일이라든가 뭐 이 부분에 대한 불만들이 많이 관객들한테 있었습니다만, 뭐 개인적으로는 전 괜찮게 본 영화입니다. 뭐 화-, 영상 퀄리티는 전체적으로 맑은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어, 영화 전체적인 분위기는 디스토피아적 분위기가 도는 설정입니다만, 미장센 미술도 뭐 좀 심플하게 구성되어 있죠. 이 장면은 좀 밝게 찍혀 있네요. 일터. 네, 남산타워 액션 장면이군요. 네, 정우성의 뒷모습입니다. 상당히 멋진 남성 배우 두 배우가 보입니다. 김무열이고요. 뭐 한효주 배우가 계속 보이는군요. 어, 특수복을 입은 후반부에서 이제 대결 장면이 있죠. 근데 전체주의 사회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 어, 인랑입니다. 자, 부가 영상을 보죠. 새로운 이끌림부터 보겠습니다. 육 분 삼십팔 초고요. 뭐 영화 제작 순서에서 그 기획 단계 설명드린 걸로 보입니다.
이번 애니메이션 영화의 아주 전설적인 작품이죠.
김지운 감독의 모습이 보이는군요. 대본 리딩입니다. 부가 영상의 앞부분들이 거의 이제 동일한 모습으로 나와 있고요. 근데 대본 리딩이라는 이제 타이틀이 뜨면 배우들이 이제 모여서 어, 리딩하는 장면입니다. 이 메뉴는 오 분 이십 초.
육 인 육색의 매력. 육 인 육색의 매력. 이 메뉴는 이십이 분 오십육 초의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임중경은 인랑이다.
배우들에 대한 설명 같아요. 캐스팅, 등장한 인물들, 그리고 이제 그 등장인물을 연기하는 배우들에 대한 메뉴입니다.
배움들입니다. 조직을 굉장히 사랑하고 자기 신념이 있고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굉장히
인랑, 그 묵시록적 세계관. 시작 장면이 뭐 다 보여드리진 않습니다만 동일합니다.
그 없는 세계를 재창조하는 것들, 그런 이제 없는 것을 만들어야 되고 또 여기 현재 비행에서 무언가 유추를 해야 되면서 그것을 만들어내야 되고 너무 끝이 없는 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어떤 그 가이드라인.
네, 미술에 대한 메뉴 같죠? 없는 세계라는 얘기가 나오고 십사 분 십칠 초의 분량입니다. 네. 프로덕션 디자인. 익숙하고도 낯선 옷을 입다. 네, 이 메뉴는 십육 분 삼 초네요. 네, 의상 감독님 나오시죠?
스쳐 지나가고 추격을 당하고 이런 씬에도 그냥 한 명 걸리더라도 음울한 느낌을 좀 주는 이미지로.
네, 옷이라는 이름이 나와 있는 것처럼 영화 속 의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치열한 몸부림. 네, 십오 분 삼 초고요. 몸부림에서 예측이 되시겠습니다만 액션 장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컨셉을 이제 인간들이 표현을 해야 되니까 일단 첫 번째 두려움이 많았죠. 그 애니메이션은 일단 기본적으로 상상을 내 손끝으로 해서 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잖아요.
네, 무술감독 정동 님이 보이는군요. 삭제 장면. 네, 메뉴가 씬 넘버가 붙어있는 총 여덟 개의 장면이 보이고요. 모두 보기를 눌러보겠습니다. 씬 넘버가 나옵니다. 십사 분 이십칠 초고요. 챕터가 어, 여덟 개, 아홉 개로 되어 있으니까요. 챕터를 이제 고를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챕터를 넘기면 씬 넘버가 나오고 해당 장면이 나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삭제 장면 이런 식의 구성이군요. 이상 국내에 어렵게 출시가 된, 나오는 데까지 우여곡절이 많았던 김지운 감독의 이천십팔 년작 인랑 어, 한국판 블루레이 살펴봤습니다. 저는 소마 오십일 소마시네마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하죠. 안녕히 계십시오.